안녕하세요. 팩토리건빈스입니다. 오늘은 기장 정관에 나와 있습니다. 기장 정관에서 대형 공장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장 쪽에서는 산업단지를 제외하고는 거의 200평 이상, 300평 이상 되는 공장을 찾는 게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150평 아래로 해서 이종근생 제조업소로 쓰거나 공업시에 있는 공장들은 대부분 실제로 사용하는 공장들이거든요. 공장을 찾아보면은 물건이 진짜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자리가 한정돼 있어요. 오늘 소개하는 공장은 전체 부지 전체로 매입도 가능하고 일부만 쪼개서 매입이 가능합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오늘 비가 와가지고 시원하니 공장 보긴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쪽이 메인 출입구입니다. 여기는 정관 내에서도 개별 입지에 있는 공장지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용수공단이라고 해서 여기는 제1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묶여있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이 바로 앞이 공장 진입로고요. 이렇게 사무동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이런 마당, 공장동이 있고 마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당이 길게 쭉 뻗어 있어서 물류 차량들이 문제없이 마당으로 올라와서 작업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쪽에 보면 수전 설비도 다 되어 있습니다. 공장이 지금 이쪽에 옆에 동에 여기 한 동, 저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저 밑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전체 부지를 한 회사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자기들 편의에 맞춰 가지고 이동 동선을 고려해서 만들어둔 공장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 공장동은 전체가 400평 조금 넘거든요. 400평 조금 넘는 면적의 공장이고 중간에 보면은 벽을 쳐서 나눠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호이스트 5톤짜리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5톤 설치되어 있네요. 바로 옆에 이어서 나머지 공장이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직사각형으로 쭉 뻗어 있는 건물이고요. 층고는 대략 8m 정도 됩니다. 근데 가운데 기둥이 있어서 그 기둥을 끼고 호이스트가 하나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둥이 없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필요로 하다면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여기는 2.8톤이 하나 설치되어 있네요. 옆에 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대략 400평, 약 400평 넘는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가운데 기둥이 없어가지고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예전에 이쪽에서 도색 작업을 했었거든요. 이 공장에서. 그래서 도색 관련해서 환경 관련 허가는 이미 다 받아져 있는 공장입니다. 만약에 이 비슷한 업종이라면은 허가를 한번 받아놨기 때문에 그대로 활용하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는 옆에랑 이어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가면은 이제 바로 이어져 있는 공장입니다. 여기도 기둥 하나 없이 반듯하게 잘 빠져 있죠. 호이스트도 2.8톤 하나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바로 앞에 있는 공장들과 이어집니다. 이 공간이 사실상 2층이거든요. 1층에도 공간이 있어서 여기를 활용하기 위해서 진입로를 만들고 연결을 한 모습입니다. 밑으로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저 앞에 메인 사무동이 3층 건물이 있고 여기도 넓은 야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공장이 있고요. 지금 이 공장, 여기가 2층이랑 연결되어 있는 곳이죠. 지금 여기는 임차인분들이 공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명도는 가능하고요. 이 전체를 다 합치게 되면은 대지가 3000평이 넘는 공장입니다. 꽤 대형 사이즈의 공장이라 할 수 있죠. 이렇게 마당도 넓고 예전에는 엄청 활기찬 공장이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분들은 산업단지로 이전을 하면서 처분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장권, 동부산권에서 업종 제한 없는 부지의 공장을 찾고 계신다면은 정관에서는 여기가 유일하다고 보면 됩니다. 이 공장을 위에 부지와 아래 부지로 분할해서 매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금 상황에 맞춰 가지고 매입을 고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늘 이 기장 정관에 있는 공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공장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것 외에도 찾으시는 공장 있으시면은 제가 빠르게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